안녕하세요. 오늘이 크리스마스인데 매일 지금부터 지금 영하 3, 4도 가는 거 보니까 내일은 10도, 영하 10도를 넘어갈 것 같습니다. 바람이 불면 영하 체감온도 15도 정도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목이 어른의 품위예요. 요즘에 이제 어른들이 너무 많잖아요. 65세 이상이 이제 1000만 넘어갔고 또 50세부터 이제 70세까지 퇴직하시고 아직도 일할 수 있는 분들이 한 1400에서 1500만 명 정도. 굉장히 많은데 어른들이 젊은 친구들한테 비춰지는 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 것인가, 어른으로 비춰질 것인가, 아니면 진짜로 노인네로 이렇게 이제 치부될까, 이런 게 걱정이었죠. 그래서 제목이 어른의 품위여서 아, 이거 내가 좀 읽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액티브 시니어들한테 우리 이렇게 행동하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려고 이 책을 썼어요. 이 책을 여기 소재를 보니까 진짜 어른이 되기 위해 지켜야 할 삶의 태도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글을 쓰신 분은 나이가 그렇게 많으신 분이 아니세요. 이게 보니까 1985년생이시니까 올해 한 40 정도 되신 이제 중년 여성분이신데 굉장히 활동을 열심히 하세요. 대학에서 법학 공부하시고 아나운서로도 활동하셨고 지금은 유튜브 채널을 2개 갖고 계신데 가정주부가 아니고 가전주부라는 채널하고 말 많은 소녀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이 책 어른의 품위를 쓰기 전에는 아마 잘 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라는 책이 출간돼서 아마 엄청나게 판매가 된 모양입니다. 어쨌든 잔잔하게 글을 잘 쓰셨어요. 특히 이제 본인이 이렇게 프로 이렇게 뭐랄까요, 사무실 하나 갖추고 거기서 이제 방송도 하고 활동도 하고 또 사람들하고 모임도 갖고 투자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지금 최종적으로 투자한 거 보니까 한 100평 정도 되는 사무실 공간을 이용해서 거기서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 책에는 전체 목차를 보면 얼마나 많은 글이 써 있냐면 첫 번째 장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는다. 두 번째 장은 기록은 나를 나로 기억해 준다. 세 번째 장은 누구에게나 고유한 삶의 무게가 있다. 네 번째 장은 받은 것보다 조금 더 많이 주며 살아가고 싶다. 이렇게 쓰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목차만 읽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굳이 내가 뭐 품위 없는 어른이 되고 싶지는 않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목을 쓰셨고요. 본인의 입장에서 바라는 어른, 또 본인이 다른 세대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어른, 이런 걸 쓰셨어요. 여기는 이제 이런 걸로 돼 있죠. 나쁜 어른의 공통점을 뭐라고 쓰셨냐면, 힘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상대방에 대한 존중을 건너뛴다는 것. 나보다 어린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보다 자기만의 기준으로 서둘러 판단하고 묻기보다 단정해버리는 것. 이게 이제 그 젊은 친구들이 나이 드신 분들을 위해서 라떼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이런 분들인가 봐요. 자기 위주로 하고 남을 무시하는 이런 분들. 두 번째는 겉으로는 꼰대가 아닌 채 하지만 나이가 아니더라도 영향력이나 경험, 지혜를 내세워서 자기보다 어린 사람들을 착취하는 형태로 영리하게 타인을 이용하기도 한다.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최신 유행어를 곁들이거나 세련된 태도로 포장해도 그 본질은 예전의 나쁜 어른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 돼 있고요. 세 번째는 단호함을 가장한 가시돋친 말을 내뱉고 후회했던 기억이 있고 상대가 자신의 의견을 솔직하게 말하기 어려운 상황임을 잠깐 간과하고 내가 원하는 답을 들을 수 있는 질문으로 상황을 넘겼던 일, 실수한 사람에게 시간을 주거나 기회를 열어주기보다 성급하게 단정해버렸던 태도, 이런 분들을 이제 아까 말한 대로 나쁜 어른의 표본이죠. 좋은 어른은 품위 있는 사람들인데요. 분명 아는 것이 많고 가진 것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드러내지 않는 어른의 모습에서 오히려 자신감과 여유를 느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두 번째는 외향적인 성취보다 일상 속 태도와 말투에서 묻어나오는 무게감이 나를 사로잡았다. 셋째는 자신의 약점과 실패를 숨기지 않고 그것을 이야기하며 나누는 태도가 진짜 어른스러움인 것 같다. 이렇게 쓰셨어요. 그 다음에 저자에게 영향을 준 어른들의 공통점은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고 해요. 저도 이제 책을 많이 읽고 그러려고 또 공부하려고 또 사이버 대학에 등록도 했는데, 두 번째, 무엇이든 새로운 것을 익히려는 호기심의 눈이 빛났고 나이나 직업과 무관하게 누구에게든 배울 점을 찾아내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 이런 분들이 이제 본인이 존경하고 싶은 분이라고 쓰셨고요. 그래서 이제 진심 어린 겸손이 좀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쓰셨어요. 그래서 나쁜 어른의 씨앗은 누구에게나 심겨 있는 게 분명하다. 조금 더 살았다고, 조금 더 경험했다고 경솔해지는 순간 그 씨앗은 빠르게 자라나는 것일 테다. 미리 지나온 시간을 지혜롭게 활용해서 경청하고 겸손해지려는 노력을 기본값으로 착장하여 그나마 품위 없는 어른이 되는 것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누구나 늙지만 누구나 어른이 되는 것은 아니다. 제가 지금 읽은 거는 1장의 첫 장이에요. 품위 없는 어른이 되고 싶지는 않아라는 제목. 한 장만 읽어도 무슨 느낌인지 오시죠? 여기에 이제 그런 글들로 여기 쫙 써 있어요. 무서워도 끝까지 걷는 사람. 우리가 배우는 거 보면 태어나자마자 이렇게 성인들은 다 알잖아요. 그걸 생이지지라고 하는데 논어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 다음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아는 사람을 학이지지라고 그래요. 근데 공부를 해도 굉장히 어려워. 근데 결국은 알아내. 그런 걸 고니득지라 그럽니다. 어려운 가운데 얻었다. 그래서 대부분들은 학이지지 아니면 고니득지겠죠. 근데 성인들만이 생이득지니까, 생이지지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에 속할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고, 뭘 읽어볼까요? 여기 보니까 시드니 본다이 비치로 여행 간 적에 대해서 쓰셨는데, 아시죠? 얼마 전에 참 본다이 비치에서 12월 14일 날 한 많은 분들이 사망하셨잖아요. 15명 넘게 사망하시고 많은 분들이 다치셨는데 어쨌든 다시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는 언젠가의 꿈, 언젠가의 삶, 언젠가의 모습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신기하게도 그 언젠가에 대해 당장 준비하거나 걱정하지는 않았다. 가까운 미래, 그러니까 내일에 대해서도 전혀 고민하지 않았다. 우리는 오직 오늘 안에만 있었다. 그랬고요. 난 이 말이 참 와닿아요. 여행을 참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나는 한 번도 오늘만을 위해 살아본 적이 없었다. 아나운서가 되겠다고 미래를 정하면서부터 오직 미래를 위한 삶이 시작되었다. 우리가 꿈을 갖게 되면 어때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냥 마구 달리잖아요. 마구 달려. 그 꿈을 미래, 그러니까 미래를 달성해야 되는 거죠. 지금에 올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과거에 연연하고 과거에 만든 습 때문에 또 그걸 가지고 또 지금 뭔가 하고자 해도 잘 안 되고 뭐 이렇습니다. 지금에 올인하는 거, 지금 행복하게 하는 거, 미래의 행복보다는 지금의 행복을 얻는 거. 여러분들은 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귀한 것들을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계속 아쉬워하면서 새로운 걸 찾지 말고 지금 여러분이 있는 삶 속에서 행복을 찾고 그리고 내 나이에 맞게 늙으셔서 주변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그런 어른으로 거듭나시기 바랍니다. 겨울 잘 지내시고요. 또 더 좋은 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